안녕하세요. 암티풀라이프 여러분. 여러분, 4기 암 환우라면 이 수술이 가능하다는 말이 얼마나 큰 의미인지는 잘 아실 거예요. 저는 2017년도에 3기와 4기를 동시에 같은 해에 진단을 받았고요. 2020년에 오른쪽 폐 하엽을 전절제 받았어요. 오늘은 그 긴 과정을 짧게 담기는 조금 어려워서 길게 한번 풀어보려고 합니다. 보통 이제 전이가 됐다고 하면 병원에서는 수술이 힘들다고 하거든요. 이유야 여러 가지지만 대개는 이제 의미가 없다는 얘기를 많이 하세요. 저도 교수님한테 몇 번이나 여쭤봤어요. 교수님, 저 수술 안 되나요? 돌아온 대답은 늘 똑같았습니다. 환자분은 병변이 비처럼 여기저기 흩뿌려져 있다. 수술이 가능한 케이스는 그 병변들이 눈덩이처럼 한 군데에 뭉쳐 있어야지 수술을 할 수 있는 건데 환자분은 지금 그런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할 수가 없다라는 대답이었어요. 그때는 조금 마음이 그랬어요. 나 수술이 안 되면 그럼 이제 남은 인생은 계속 항암만 하다가 끝나는 건가? 선택지는 사실 없죠. 머리로는 이해는 했는데 그래도 사람 마음이 또 누가 누구는 또 수술을 했다고 하더라 그런 수술 후기들을 보고 나면 그쪽으로 병원을 전원할까? 이런 고민들을 굉장히 많이 했었어요. 여러분, 인생은 모르는 겁니다. 제가 중간에 폐렴을 앓았잖아요. 그런데 그 폐렴이 오히려 저한테 기회의 문을 열어준 겁니다. 제가 마르게툭시맙이라는 임상을 하고 있을 때 면역력이 떨어져서 걸리는 곰팡이 균에 의한 폐렴이라는 듣도 보도 못한 폐렴에 걸렸어요. 기침하느라고 고생은 엄청 많이 하긴 했는데 이 1년 반이라는 시간 동안 이 폐렴세포랑 암세포랑 뒤엉켜서 커졌다가 작아졌다를 반복하더니 이제 덩어리처럼 뭉쳐져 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제 교수님과 상의하에 폐렴 치료를 목적으로 폐수술을 계획을 했습니다. 이제 폐수술을 하기 전에 검사가 굉장히 많은데요. 그 수술을 하는 수술 전 검사에서 또 저 림프 전이가 발견이 된 거예요. 진짜 세상이 저를 억까하는 것 같았습니다. 하고 싶어도 하지 못했던 수술, 드디어 그 수술을 앞두고 있었는데 못하게 된 거죠.
뭐 그렇다고 가만히 있을 순 없죠. 치료는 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그토록 하기 싫었던 AC를 2번 투여했어요. 그 약 자체가 심장 독성이 강한 약이라서 뭐 오래 못 쓴다고 말씀은 하고 제가 그 얘기를 듣고 들어가게 됐는데 딱 2번 쓰고 나서 한번 검사를 해보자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AC를 2번 맞고 CT를 찍었는데 세상에 림프 전이가 사라진 겁니다. 그때 그 심정이 그래도 아직 하늘이 나를 완전히 버리진 않았구나 싶었거든요. 이 교수님이 그 결과를 보고 다시 수술을 고려해보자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때 제가 느낀 감정은 어떤 악조건이 닥치더라도 마지막까지 포기는 하지 말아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이제 수술 날짜가 잡히고 수술 전날 밤에 이제 금식도 하고 대기를 하는데 제 침상이 창가 자리였거든요. 롯데타워 view가 굉장히 멋진 곳이었어요. 그래서 하루 종일 그냥 바깥의 풍경을 하루 종일 봤어요. 왜냐면 폐수술이 좀 꽤 큰 수술이라서 수술실에 나온 후에 바로 병실로 돌아올 수는 없고 중환자실에 하루 있다가 경과를 보고 다시 일반 병실로 올 수 있다고 하셨어요. 대신 이제 제가 그 자리를 빼줘야 되는 거죠. 제가 일반 병실과 중환자실을 동시에 입원을 할 수는 없으니까. 그래서 다시 제가 일반 병실로 왔을 때 그 창가 자리가 다시 저한테 배정된다는 보장은 없었어요. 그래서 실컷 view를 구경을 했고 이제 저는 중환자실로 옮겨졌죠. 제가 중환자실에 누워있는 동안에 저희 남편은 이제 수술실 밖에 보호자 대기실에 있는데 보호자 대기실에서 몸과 마음이 몹시 불편한 밤을 보냈다고 합니다. 수술 전날에 그런 상상도 해봤어요. 혹시 이제 마취가 돼서 자고 일어나면 암세포가 모두 다 사라져가지고 하나도 없어지는 그런 상상만으로도 행복해지는 그런 상상. <laughs> 그래서 내일 수술 잘 되면 좋겠다 바라면서 잠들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수술 당일 오전에 제가 첫 수술이었어요. 수술 준비를 하고 이제 짐을 다 싸고 저는 휠체어로 옮겨집니다. 휠체어로 수술실 대기장으로 가는데 풍경이 조금 이상합니다. 이게 수술 공장에 입고를 기다리는 제품들이 쭉 줄 서 있는 것 같아요. 수십 명의 환자들이 휠체어를 타고 링거를 꼽고 이름표를 달고 누군가를 다 기다리고 있어요.
이제 수술 시간이 딱 시작되면 담당 간호사분들이 쭉 나오셔가지고 이제 본인 담당 환자들 확인하고 이름 확인하고 이제 휠체어 채로 수술방으로 데려가시거든요. 저도 이제 담당 간호사님 오셔가지고 뭐 본인 확인을 하고 수술장으로 가는데 그 순간이 뭐 긴장이 안 됐다면 거짓말이겠고 그래도 그 순간의 그 기억은 잊혀지지가 않아요. 왜냐면 휠체어로 수술실까지 이동을 시켜주는데 그 수술실 침대에는 제 발로 누워야 돼요. 수술을 받기 위해서 제가 제 발로 올라가서 눕는 느낌이 그렇게 막 상쾌하진 않더라고요. 저도 모르게 조금 떨고 있었나 봐요. 그러더니 간호사님 한 분께서 제 손을 꼭 잡아주시는데 그 손이 그때 굉장히 따뜻했던 기억이 납니다. 이제 그리고 전신 마취 이제 마스크를 씌워주시면서 숫자를 세어보자고 하시죠. 10, 9, 뭐 8. 저는 전신 마취에서 8까지, 8 이상까지 가본 적이 없습니다. 8까지 세고 나면은 수술이 끝나 있어요, 항상. 그리고 이제 눈을 떴을 때 제가 제일 먼저 한 말은 진통제 주세요였어요. 이게 유방암 수술할 때랑은 비교가 안 되게 아프더라고요. 이게 왜 큰 수술이라고 했는지 알겠더라고요. 고통이 큰 수술이었어요. 일단 생명 유지 장치가 주렁주렁 달려있다 보니까 움직일 수도 없고요. 그리고 진통제가 너무 독해서 굉장히 어지럽고 몽롱했던 기억이 대부분이거든요. 그 와중에 이 약이 저랑 좀 안 맞는지 이게 마약성 진통제인 것 같은데 그게 저랑 안 맞으니까 부작용이 어떻게 왔냐면 저는 온몸이 너무 간지러운 거예요. 미칠 듯이 막 간지러워요. 근데 제가 지금 뭘 달고 있는 게 많으니까 끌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간호사님한테 말씀을 드렸더니 간호사님이 따뜻한 물수건으로 닦아주시더라고요. 이게 중환자실에 누워있으면은 이제 환자 발치에 간호사님들이 다 이제 계속 관찰을 하시고 계시거든요. 그렇게 닦아주시는데 제 눈에는 정말 나이팅게일로 보였어요. 그렇게 통증과 약의 몽롱함 사이에 어쨌거나 하루는 지났고요. 저는 경과가 나쁘진 않았어요. 그래서 교수님이 회진을 오신 다음에 일반 병실로 다시 갈 수 있게 됐습니다. 제가 병실에 가기 전에 교수님이 간단하게 회진을 오셔서 이제 말씀해 주시는데 저는 진짜 기억이 하나도 안 나요. 이 진통제에 취해서 막 머리가 빙글빙글 돌아가니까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하나도 귀에 안 들어오고 그냥 어지러웠던 기억밖에 안 나요. 나중에 다시 병실로 회진을 오셨을 때 하신 말씀으로는 저는 오른쪽에 있는 폐 가장 큰 부분인 하엽을 전절제를 했고 이제 그거를 떼다 보니까 암세포랑 폐렴세포랑 얽혀있는 거 눈에 보이는 거는 다 긁어냈다고 해주셨거든요. 그때 정말 너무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진통제를 중간에 바꿨어요. 통증이 조금씩 참아질만 하니까 저는 이제 그 진통제를 못 맞겠더라고요. 그래서 일반 진통제로 바꿨는데 이제 간지러움은 사라졌는데 다른 문제가 생겼어요. 이번에는 식은땀이 찾아왔어요. 그냥 식은땀이 저희가 뭐 되게 긴장하고 났을 때 송글송글 맺히는 정도가 아니라 그냥 내 몸속에서 이 식은땀이 그냥 팡팡하고 샘솟는 느낌? 하루에도 환자복을 몇 번씩 갈아입고 침대 시트까지 교체해야 될 정도로 땀이 많이 났어요. 근데 땀이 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제 땀이 나는 게 멈추면 이제 몸이 식는데 그때 몸이 엄청나게 축나는 느낌이 났어요. 한없이 밑으로 깔아앉는 느낌? 근데 이게 하루에 정말 랜덤하게 계속 반복이 되는 거예요. 땀이 솟았다가 식었다가 축 처졌다가 또 땀이 났다가 식었다가 처졌다가 너무 몸이 축나니까 중간중간에 낮잠도 되게 많이 잤고요. 낮잠이라기보다는 뻗은 거겠죠? 이게 한 일주일 넘게 갔어요. 이게 병상에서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지다 보니까 또 저희는 상상을 하잖아요. 그래서 또 검색을 했습니다. 뭐 수술 부작용, 진통제 부작용, 뭐 최악의 상황에 대해서만 이제 검색을 해보죠. 무서우니까. 이제 그러고는 간호사님한테 제가 여쭤봤어요. 제가 지금 증상이 이러이러한데 혹시 제 수술이 잘못됐나요? 라고 물어봤더니 간호사님이 이게 워낙에 큰 수술이라서 그렇다. 몸이 축나서 그런 거니까 시간이 지나면은 괜찮아질 거다라고 하셨는데 이게 일주일이라는 시간이 좀 길잖아요. 계속 멈추지 않다 보니까 사실은 많이 무서웠어요. 그 시기 전에 저랑 이제 친분이 있던 다른 환우 언니가 있었는데 마지막 순간에 그 식은땀 문제로 굉장히 힘들어 했었거든요. 그래서 저도 그런 건가 싶어서 사실 많이 무섭더라고요. 그런데 다행히도 일주일이 지나니까 이 식은땀이 멈췄어요. 다행히도. 이제 식은땀이 멈추고 나니까 조금 살만해졌어요. 그리고 수술을 하고 나면 배액관을 달고 나오는데 이제 배액관에서 나오는 흉수의 양도 점점 이제 줄기 시작해가지고 아, 조금 있으면은 퇴원을 하겠다 싶었어요. 그리고 저희 남편도 간병을 하기 위해서 쓸 수 있는 휴가 날짜가 일주일밖에 안 됐어서 저는 그 안에 빨리 회복을 했으면 좋겠다 싶었거든요.
그런데 이게 배액관이 마른 게 아니라 막혀 있었던 거예요. 다음 날에 간호사분이 오셔가지고 배액관을 쪼물쪼물 만져보시더니 갑자기 또 배액관에서 물이 콸콸 나오는 거예요. 그대로 침대에 실려서 내려가가지고 맨정신에 국소 마취를 한 다음에 기존의 배액관을 빼고 다시 갈비뼈 사이로 폐에다가 흉관을, 배액관을 꽂습니다. 이게 정말 정말 하고 싶지 않은, 굉장히 상쾌하지 않은 경험인데요. 일단 너무 긴장을 했기 때문에 아프다는 느낌은 잘 모르겠고 그냥 너무 징그럽고 그 관이 살을 뚫고 들어올 때 두두둑 하는 소리 나는 게 너무 싫었어요. 별로 다시는 하고 싶지 않은 경험이었습니다. 뭐 어쨌거나 그래가지고 저희 남편은 일주일에 휴가가 끝나서 울산으로 갔고요. 저는 총 한 2주 정도를 입원을 했는데 나머지 일주일은 저 혼자서 지냈어요. 사실 거동이 막 되게 멀쩡했던 건 아니라서 뭐 식사하고 식판 갖다 놓고 이런 게 조금 불편하긴 했었어요. 그래서 옆에 환자분, 보호자분들도 많이 도와주셨고 감사하게도 2주간의 입원을 마무리하고 집으로 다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수술이 끝나고 제가 언제쯤 다시 일상으로 돌아오냐 여쭤봤더니 교수님 말씀은 호흡 딸림 없이 생활을 하려면은 한 반년 정도가 걸린다 하시더라고요. 근데 정말 거짓말처럼 딱 반년 지나니까 괜찮더라고요. 이상 저의 수술 후기였고요. 이 4기 환자한테 수술은 또 다른 희망이기도 합니다. 어쩌면 암을 그 통째로 덜어낼 수 있을지도 모른다는 가능성. 그 기대감이 저희를 버티게 하는 거죠. 저도 기적처럼 수술 기회를 얻었고 이렇게 제 이야기를 전할 수 있게 됐습니다. 혹시 수술을 기다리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제 경험이 작은 희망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그렇게 다른 분들의 수술 썰들을 보면서 희망도 가지고 많이 버텼거든요. 오늘은 좀 얘기가 길었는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봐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셨겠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